엄마가 무슨 일 하시는데요?
막 음식 팔고 막 그러는 거.
엄마랑 같이 가.
나 유튜브에 나온 적은 없는데.
어? 뭐라고 치면 돼? 이따 삼촌한테 물어봐.
유튜브에 관심 많나 봐요?
틱톡도 찍고 그래요.
틱톡 찍어요?
틱톡을 제가 얘한테 배워요.
뭐가?
건널 수 있어, 여기? 내려올 수 있어? 이번에 이제 1억을 딱 찍은 다음에 아, 이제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는 돈을 정말 내가 어느 정도까지 벌 수 있을 거라는 것도 기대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이의 엄마이자 쿠썸으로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쿠팡셀러로 활동하고 있는 한 대표입니다.
현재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실까요?
지금 원래는 휴대폰 액세서리 도매업을 하고 있다가요. 그것을 이제 이번에 이사 오면서 정리를 하고 쿠팡 그리고 온라인 셀링으로 좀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저는 쇼핑몰을 하고 있는데 좀 보시는 것들은 좀 이거 정리가 안 된 거지만 사실 제가 물건을 택배를 싸거나 하지 않고 제가 재고 부담을 가지 않는 위탁으로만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재고를 갖지 않고 물건을 보내주신 거네요?
네네네. 네네. 지금 제가 위탁이 가능한 상품들을 온라인에 올리고 그 다음에 주문이 들어오면 그 주문서를 취합해서 그 각각의 제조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위탁처가 한 70군데 정도 돼요.
그럼 취급하시는 상품은 몇 가지나 돼요?
이 항목 옵션명으로만 따지면 한 1,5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사무실 입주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네, 4월 10일 <laughs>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돼가지고 집기들이 막 하나둘씩 오고 아직 오늘 이쪽에 장이 오기로 했는데 아직 안 와서 좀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드려 죄송해요.
네.
<laughs> 네.
판매하시는 상품이 카테고리가 좀 식품.
네, 저는 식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쿠팡에서 식품을 판매하고 있고 식품의 특성상 냉장, 냉동식품이 많다 보니까 사실 제가 물건을 가지고 있다가 택배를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탁을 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택배를 포장하지 않아도 노트북만 있어도 판매를 내가 할 수 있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원래 티라노 그 강화유리를 이번에 탁 결심을 하고 접게 되었죠. 휴대폰 액세서리 도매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도매업의 그 영업의 한계 때문에 매출에 이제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쪽으로 좀 확장을 해보고자 이것저것 좀 알아보다가 교육을 듣게 되었는데 그 교육 해주시는 그 선생님께서 쿠팡에서 식품을 팔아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식품 쪽을 보니까 로켓 배송과 로켓 프레시가 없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상품을 올렸는데 그게 판매가 됐고 아, 식품 괜찮겠다 해서 계속 식품만 올렸어요. 코로나가 되게 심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식품을 엄청 많이 샀었고 그때 제가 처음 올렸던 식품이 즉석국 5종이었거든요. 그게 한 달 만에 매출이 3천만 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때 잠도 안 자고 막 주말에도 나와가지고 상품을 계속 식품을 올렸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위탁처를 찾을 때를 몰라가지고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무조건 막 냉동창고를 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냉동창고도 진짜 실제로 알아봤어요. 냉동창고도 <laughs> 알아보고, 그리고 식자재 마트에서 물건을 사서 아이스박스에 내가 포장을 해가지고 택배를 보낼까? 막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게 이제 요즘에 뭐 코스트코 구매 대행이라고 하나요? 이제 그런 식으로, 그건 아예 몰랐고 온라인의 생태를 아예 몰랐거든요. 식자재 마트를 하면 될까라고 생각했다가 그러면 온라인에 식자재 마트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검색을 했더니 온라인에서 식자재 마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상품을 올렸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 상품이 그렇게 매출이 잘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제 식자재 마트는 뭐가 문제냐면 주문서를 깐깐히 넣어야 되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그 식품 제조 카페, 그 카페 이름이 식품 제조거든요. 거기 카페에 이제 식품 관련된 그런 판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쪽에서 좀 소싱을 했고, 그 다음에 셀러오션이 가장 좀 크죠. 셀러오션에 제가 아침 저녁으로 위탁이라고 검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식품이 있는 거는 무조건 제안서 달라고 해서 전화 통화하고 제안서 받고 이렇게 해서 물건을 올렸었어요. 저는 소싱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다 먹어봐요. 그러니까 사실 그 아까 식자재 마트 같은 경우는 이게 공산품이고 다 이게 뿌려져 있는 거잖아요, 시중에. 그래서 그건 네이버에 이렇게 이름을 쳐봤을 때 후기들이 좀 있어요. 후기가 안 좋은 거는 거르고 괜찮다, 맛있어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 그건 상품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셀러오션이나 식품 제조 카페나 아니면 제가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물건을 소싱했을 때는 다 샘플을 먹어봐요. 그런 다음에 맛이 좀 괜찮다 하는 것만 상품을 올려요. 그러다 보니까 CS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도 저도 전화할 때 좀 덜덜덜 떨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좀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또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업체 입장을 많이 생각했어요.
네.
만약에 뭐 사진이 없다 그러면 아, 제가 찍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아, 괜찮습니다. 제가 디자인할 줄 알아요. 기억나는 거는 처음에 거래를 했는데 문자로 발주서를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택배 송장 안 뽑으세요? 그러니까 뽑는데요. 그러면 제가 그 시스템을 만들어 드렸죠. 대량 송장을 하시는 거조차도 몰랐던 거예요. 다 일일이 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영상통화하면서 알려드리고 그렇게 했던 부분들이 되게 고마워하시고 그런 부분들이 좀 그 업체와의 관계를 좀 계속 좋게 했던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시간이 투여됐던 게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거였거든요. 제 상품의 판매 노하우도 상세 페이지를 다 직접 제작을 했어요. 왜냐면은 최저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 상품이 다른 상품처럼 보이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를 계속 제가 만들다가 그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서 그거를 디자이너를 바로 고용을 해서 그 디자이너한테 이제 맡기고, 저는 상품이 위탁이다 보니까 상품이 넘쳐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획해서 주고 기획해서 주고 저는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상품을 엄청 많이 올렸죠.
이게 한 번에 틀을 만들어 놓으면은 사실 뭐 식품의 경우에도 그 방법들이 거의 다 비슷하잖아요. 누가 먹으면 좋은지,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포장 상태는 어떤지, 그다음에 배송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 놓고 사진을 맛있어 보이는 사진들을 좀 배치해가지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많이 줄었고요. 그 맛있는 사진은 처음에는 1순위는 업체에서 받은 사진이고, 두 번째는 그 유토 이미지라고 그 식품 사진들이 많은 유료 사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유료 사이트에 이제 결제를 해가지고 거기 있는 사진을 쓰고, 그 다음에 제가 포토샵 일러스트 아예 못하거든요.
네.
저는 그 망고보드를 이용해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고, 다 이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망고보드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저도 수정을 바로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시간을 좀 단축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쿠팡은 뭐 다 아시다시피 엄청난 트래픽이 있잖아요. 그리고 하면 할수록 이제 판매자들이 많이 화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쿠팡은 굉장히 고객 중심적이에요. 고객 위주예요. 근데 그거를 역으로 생각하면 고객 위주이기 때문에 고객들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너무 편리하니까요. 그러면은 고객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서 팔아야지 물건이 팔리지 않겠습니까?
제 주변에도 이제 셀러분들이 계시는데 그 셀러분들은 쿠팡을 되게 기피하시더라고요.
네, 그러시죠. 막 탈쿠팡 막 해서 막 헬팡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매출이 탑에 비해서 좀 나오니까 또 그만 못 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음,
그리고 쿠팡의 정책상 조금 이런 반품 정책, 환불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좀 힘든 부분도 사실 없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쿠팡에서 좀 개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네이버에 비해서는 훨씬 판매자들이 너무 좀 힘든 구조기 때문에, 그래도 그만큼 이제 매출이 나니까 좀 감수해야 되는 부분도 좀 있죠.
음, 음,
로켓 배송과 로켓 프레시가 많이 없는 상품을 찾는 거죠.
음,
많이 없는 키워드는 요새도 좀 제가 좀 반짝반짝거리면서 보는 거는 최신으로 올라오는 것들 있죠. 그러니까 쿠팡에서도 모든 상품들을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기 있는 상품들 위주로, 잘 팔리는 상품들 위주로 로켓 배송으로 사입을 하는 건데, 요즘에 최근 뜨는 키워드들, 그런 것들을 조금 잘 발견하시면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요즘에 뭐 헬프스토어나 아이템 스카우트에서도 이제 카테고리가 네이버 기준이긴 하지만 그 밑에 보면은 새로운 키워드, 뭐 한 달 전에 안 보였던 키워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 키워드가 딱 있으면 로켓 쿠팡에 우선 먼저 쳐보고, 로켓 배송이 1페이지에 한 20개 미만인 것들을 좀 찾아서 올리고요. 뭐 1페이지, 2페이지 있다면 전 쳐다도 안 봅니다. 매출이 오르락 내리락 거리긴 해요. 이제 요즘에 이번 달에는 조금 매출이 좀 그랬는데 <laughs> 최고 찍었던 게 제가 1억 1천을 찍었어요. 근데 1억 1천 찍은 게 제가 사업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원사이클이거든요.
음.
하나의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을 처음에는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방법들을 시도를 해봐요. 그러다가 한 가지 방법에 딱 찾아서 내가 매출을 내는 방법을 찾았다면 저는 그 방법대로 계속 한번 계속 돌려본 거거든요. 근데 제가 했던 거는 로켓 배송이나 로켓 프레시가 없는 상품을 찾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를 다시 다 만들고, 그 다음에 옵션을 기획해서 짜고, 광고를 돌리고, 저만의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상품을 올리다 보니까 그게 합계가 1억이 넘게 된 거죠. 지금 마진은 제가 생각할 때는 광고비랑 수수료 뺐을 때는 20에서 한 27% 나왔던 것 같아요. 상품마다 사실 마진이 좀 굉장히 틀리거든요.
그걸 다 제외하고도 그 정도면 상당히 높은 편이네요.
네, 위탁치고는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위탁치고는 높은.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식품 중에서도 사실 좀 고가의 상품들도 있고요. 마진이 좀 좋은 품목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즉석 국탕 같은 경우는 이미 가격 형성대가 좀 되어 있어서 저렴한 게 많이 사서 박리다매로 나가는 것도 있지만, 과일류, 그다음에 제철 음식, 수산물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마진이 좀 괜찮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많이 나가는 경우에는 좀 마진폭이 좀 좋고, 농수산물 쪽은 그 초보들은 좀 건들지 말라고는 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쿠팡의 정책 중에 하나가 상품이 늦게 배송되거나 품절이 되거나 이런 고객이 취소를 하게 되면 판매자 점수가 깎여요.
음,
근데 쿠팡은 판매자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판매자 점수가 낮으면 상품이 노출이 좀 어렵다고 그 쿠팡에 광고 세팅하시는 분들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이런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좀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대게 같은 경우도 날씨가 좀 안 좋으면은 배가 이제 출항을 못해서 그날 출고를 못 한다거나, 농산물 같은 경우는 물건이 자라지가 않거나 아니면 장마 이런 것 때문에 물건이 못 나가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럼 고객들이 취소하거나 아니면 배송이 지연되잖아요. 그러면 초보 셀러들은 하나 팔았는데 하나가 <laughs> 품절됐어. 그러면 점수가 빵점이 돼요. 이게 이제 확률이어가지고 나중에 복구는 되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상품이 좀 판매가 되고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식품은 그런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도매꾹이나 이제 올렸을 때 그런 맨날 품절, 색깔 품절, 아니면 아예 전체적 품절, 이런, 아니면 물건이 그 사이트가 주문하려니까 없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식품하고 그런 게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식품이. 그리고 식품은 반품이 안 됩니다. 냉장 냉동식품은 우선은 쿠팡에서는 반품을 누르려고 하면은 판매자와 연락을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미 반품이 안 돼요. 단순 변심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당연히 반품을 하겠지만 그냥 이게 뭐 맛이 없어요. 필요가 없어졌어요. 반품이 안 됩니다. 클레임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식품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샘플인데 내가 먹을 수 있잖아요. 내 뱃속으로. 좋은 샘플이던 <laughs> 저렴한 거던.
하다 보니까 식비도 많이 줄고요. 도매로 받다 보니까. 저는 조금 이 식품 쪽을 할 때 어머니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도 하고 있지만 그런 경단녀 분들이나 그리고 이제 주부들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저도 이거 세 번째 성공을 한 거거든요. 첫 번째도 애기 이제 둘째가 돌 되고 나서 사업을 하면서 온라인을 해봤지만 CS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포기해서 못했었고, 두 번째 이제 직원을 두어서 물건을 올려봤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직원을 두다 보니까 그 직원이 잘하는 직원인지도 아닌지도 판별도 못하고 뭐 방법들을 몰라서 이제 그때 실패를 했었고, 세 번째 이번에 이제 식품을 하면서 제가 나름 매출을 내고 지금 이렇게 사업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하실 때 뭐 남편을 보내고 아이들을 등원시켜도 하원까지 시간이 긴 것 같아도 굉장히 짧거든요. 일주일에 한 2개 정도를 물건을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을 좀 여유를 갖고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꾸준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음,
상품이 많이 깔려야지. 저는 막 그런 얘기해요. 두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 낚싯대 비유도 많이 하고 씨앗 비유도 많이 하거든요. 낚싯대는 어쨌든 많이 드리워지면 그 중에서 먹는 물고기들이 있잖아요. 많이 뿌려야지 어떤 게 팔리는지를 감을 이제 익히다 보면 팔릴 것 같다, 안 팔릴 것 같다, 이거는 좀 걸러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힘을 덜 들여야 되겠다, 이런 경험치들이 생기는데 내가 실행하지 않고 꾸준히 하지 않으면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들도 천천히 길게 보시고 하루에 조금씩 내가 성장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은 저처럼 좀 방법을 계속 알아가시면서 노하우가 생기시면 분명히 매출도 낼 수 있고 아이들에게 원하는 거, 그다음에 본인에게 필요한 것들 남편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지금 대표님이 워낙 하시는 게 많잖아요.
네.
온라인 강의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시고.
네. 네네.
배우자님 생각하시기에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재미있기 때문에 하는 거라서 저는 뭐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그래도 서로 간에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잘하는 거를 분담해서 하기 때문에 저도 뭐 거기에 수긍을 하고, 뭐 제가 못 벌면 와이프가 벌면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마인드라 가지고 마음을 한켠에서는 되게 많이 내려놨어요.
사업 파트너로서는 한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을까요?
파트너로서는 한 80점, 주부로서는 뭐 한 20점, 뭐 이런 정도 될 것 같아요.
주부로서는. 어, 아, 합쳐서 100점이네요.
그쵸.
합쳐서 100점.
이런 노하우를 다 알려주셨을 때 조금 우려되진 않으실지.
네네. 처음에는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저만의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다 보면 다 알 수 있는 노하우인데 조금 더 일찍 발견하느냐, 발견 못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모임에서 이제 쿠팡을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매출을 낸다고 얘기했을 때 사실 제 친구 10명 불러놓고 했는데 한 명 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되게 안타까운 거예요. 왜 나는 좋은 것들을 얘기해주고 나누고 싶은데, 그리고 이거를 나누면요, 이 사람들이 또 노하우가 생기면 그게 또 저한테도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런 방법들을 전해드리더라도 정말 여러분 제발 하세요. <laughs> 실행하셔야 됩니다.
Oh, I've been thinking of you every weekend. Tell me you too. Tell me you too.